인류는 하늘을 자유로이 나는 새들을 동경하며 날고 싶다는 꿈을 꿨다. 천구백육 년 라이트 형제가 일명 나는 기계를 발명하게 되면서 인류는 마침내 기계의 도움을 얻어 날 수 있게 된다. 하지만 한 남자는 다른 선택을 한다. 기계의 도움 없이 스스로 날기를 선택한 것. 추락하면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고층 건물. 몇 대의 카메라 앞에서 그는 유유히 하늘을 날기 시작한다. 보고도 믿기 힘든 이 기적 같은 현상을 우리는 마술이라고 부른다. 마술을 현대과학의 장난으로 치부하는 많은 사람들의 견해를 웃어넘기듯 마술의 역사는 꽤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간다. 마술에 대한 첫 기록은 약 기원전 오천 년경에 쓰인 고대 이집트의 파피루스에서 발견할 수 있다. 기원전 이십 세기경 이집트 중세 왕조의 이야기가 담긴 웨스트카 파피루스에는 최초의 마술사 데디에 관한 기록이 남아있는데, 그가 쿠프 왕 앞에서 시연했던 동물 목을 절단한 후 이어붙이기를 한 마술 에피소드도 함께 기록되어 있다. 기원전 천오백오십 년경에 작성된 에버스 파피루스에는 약 칠백여 개의 마술 공식이 적혀 있다고 한다. 고대의 마술은 당시 사람들에게 최고의 과학이자 최고의 엔터테인먼트이기도 했다. 당시 마술은 과학의 원리를 이용해 만들어낸 결과물로 기초과학의 범주에 포함되기도 했는데, 이후 유럽에서 흑마술 등의 저주 마술이 성행하면서 과학이라기보다 속임수에 불과하다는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게 된다. 때문에 이 시기부터 마술은 과학의 범주에서 벗어나 놀이문화로 분리된다. 엔터테인먼트로 완벽히 자리 잡은 현대의 마술은 화려한 무대 위에서 몸을 공중부양시키거나 수갑을 채운 상태로 갑자기 사라지는 등 불가능할 것 같은 상황을 연출해내며 사람들에게 놀라운 쇼를 선사한다. 직접 보고도 믿기지 않는 그 순간을 보기 위해 기꺼이 입장료를 지불하게 만드는 마술은 현대사회에서 하나의 문화산업으로 정착하게 된다.
마술의 세계에서 최고로 불리는 세 명의 남자가 있다. 탈출 묘기의 대가로 불렸던 해리 후디니와 세상 모든 마술사들의 교수로 불린 다이 버넌, 그리고 현존하는 최고의 마술사 데이빗 카퍼필드다. 이들은 분석하기를 좋아하는 현대인들 앞에서 대담한 마술을 선보이며 주목을 받았고 마술의 수준을 한층 더 높이며 마술의 부흥기를 가져오게 했다. 해리 후디니가 죽음의 위험을 무릅쓴 특유의 탈출 마술로 사람들을 경악시키며 마술에 대한 관심을 높여주었다면, 다이 버넌은 마술을 체계화시키며 후학 양성에 힘써 수많은 마술사들을 탄생시키는 데 큰 기여를 하게 된다. 또 데이빗 카퍼필드는 수많은 스태프들을 동원해 첨단 과학기술로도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기차를 눈앞에서 사라지게 만드는 마술, 미국의 상징인 자유의 여신상을 사라지게 하는 마술 등 역사상 최대 규모의 마술쇼를 펼치며 마술의 수준을 한층 더 끌어올렸다. 그리고 이십일 세기 참신한 발상으로 세계 삼 대 마술사의 아성을 깨트릴 만한 놀라운 신의 마술사가 등장한다. 이천이 년 이월 미국 뉴욕 타임스퀘어에서 한 마술사가 기이한 쇼를 벌인다. 쇠사슬이 달린 여덟 개의 낚시바늘로 살갗을 꿰고 장장 다섯 시간 사십 분간을 허공에 매달려 당시 타임스퀘어를 지나간 칠만 오천 명이 넘는 시민들을 놀라게 만들었는데, 이 남자가 바로 마술사 크리스 엔젤이다. 어려서부터 마술에 매료됐던 그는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전문 마술사의 삶을 살기로 결심한다. 천구백팔십팔 년 크리스 엔젤은 맨하탄에서 자신의 이름을 건 쇼를 시작하며 마술사로서의 첫 발을 디뎠고, 이천이 년에는 자신의 맨 등에 쇠사슬이 연결된 낚시 바늘을 걸고 공중에 매달리는 마술 퍼포먼스로 단숨에 유명인사가 됐다. 그리고 이천이 년 시월에는 미국의 한 방송국이 할로윈에 맞춰 제작한 한 시간짜리 프로그램 크리스 엔젤의 마인드 프릭 쇼에 출연해 다양한 거리 마술을 선보이게 되면서 마술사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게 된다. 이천삼 년 일월 십삼 일 크리스는 탈출 마술의 대가로 불리는 해리 후디니를 능가하는 탈출 마술에 도전한다. 쇠사슬과 수갑 등이 채워진 채 십 층 높이 크레인에 거꾸로 매달려 쇠사슬과 수갑을 풀어야 하는 새로운 탈출 마술이었는데, 크리스는 이 마술에서 성공했고 백 년 전 해리 후디니가 보여준 전설의 탈출 마술을 뛰어넘었다는 최고의 찬사를 받게 된다.
But what I need to make this pertain to you is I need something from you.
크리스 엔젤을 더욱 유명하게 만들어준 마술은 바로 부두 인형을 이용한 마술이었다.
It be your hair, if you have a ring on, a bracelet, you have a ring, perfect.
허름한 거린 복장을 한 크리스 엔젤은 지나가는 사람에게 끼고 있는 반지나 머리카락 등을 달라고 한 뒤 이를 부두 인형에 묶고 즉석에서 마술 퍼포먼스를 벌였다.
What I want you to do is take the ring. I want you to place it right on like just like that. Now what I want you to do is I want you to turn your back to me right now.
상대방을 뒤로 돌아서게 한 그는 부두 인형의 팔이나 다리 등 특정 부위에 라이터 불을 붙이는데 이와 동시에 지니고 있던 물건을 주었던 상대는 불에 달궈지는 지점을 가리키며 뜨겁다고 외친다.
If you feel something, I want you to let me know.
Something in my left leg.
퍼포먼스 직후 크리스는 상대에게 사과를 하며 자기 자신의 머리카락을 묶어 만든 부두 인형을 긴 바늘과 함께 건네주며 돌아서서 아무 곳이나 찌르라고 부탁하는데 크리스 엔젤이 요구한 대로 아무 부위나 바늘로 찔렀던 사람은 바늘에 찔린 인형의 신체 부위와 동일하게 크리스 엔젤의 신체 부위에서 피가 흘러나오는 것을 보고 경악하게 된다. 얼핏 저주가 담긴 주술로 보이지만 이 또한 크리스 엔젤이 사람들에게 선사하는 최고의 마술 중 하나다.
You walk
이외에도 건물 벽을 그대로 걸어 올라가는 마술, 쓰레기통을 뒤집어 쓴 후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공간 이동을 해 인근 상가 옥상으로 올라가는 마술 등
There we go. Then it's locked down with a, uh, a nut bolt.
그의 마술은 항상 마술의 상식을 깨는 창의적인 퍼포먼스를 동반한다. 그리고 크리스 엔젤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일명 동전 마술이 있다. 한 여인에게 펜으로 동전의 글씨를 쓰라고 한 뒤 그것을 삼켜 동전이 어깨부터 팔에 살갗 밑을 타고 손목까지 내려오게 한다. 그리고 다시 동전을 꺼내기 위해 피부를 조금 절개하는 다소 끔찍한 마술인데 이는 방송을 통해 전파를 타면서 사람들을 놀라게 한다.
That's your signature?
몸에 낚시 바늘을 꿰고 부두 인형으로 피를 내고 동전 마술로 피부를 절개하는 등의 마술로 크리스 엔젤은 최고의 마술사로 세계적인 인정을 받았지만 이로 인해 사람들은 크리스 엔젤을 떠올리면 어딘가 모르게 어두운 이미지를 가지게 된다. 크리스 엔젤은 개인 사이트에서 자신을 마술사이면서 음악가, 디자이너, 독심술사, 최면술사, 곡예사, 스턴트 연기자이자 배우로 소개하는데 이는 전혀 틀린 말이 아니다. 그는 실제로 앨범을 내고 콘서트를 한 적이 있는 음악가이며 자신의 의상을 디자인하는 디자이너이며 무대 위에서 거친 액션을 하는 스턴트 연기자이자 배우이기도 하다.
You decided to split the family. Why now? Train my craft.
다만 이 모든 직업이 마술을 좀 더 극적으로 살려줄 수 있는 호조적인 성격이 더 강하기 때문에 크리스 엔젤은 천상 마술사라는 이름 하나로 설명되는 것이다.
그의 창의적인 마술 센스는 이십일 세기 마술 마니아들을 흥분시키기에 충분했고 지금 그는 세계 삼 대 마술사를 위협할 최고의 마술사로 꼽히고 있다. 사방이 뚫려있는 거리를 무대로 이루어지는 마술부터 화려한 퍼포먼스가 가미된 대규모의 무대 마술까지 신의 마술사들의 상상을 능가하는 아이디어가 더해지면서 이십일 세기 마술은 계속 진화해 가고 있다.
It's not a very good, but okay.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hard about what you wanna be. Step four, f everybody, just do your thing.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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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today's gonna be
마술은 사람들이 꿈꾸는 소망을 이뤄낸다. 공간의 경계 없이 몸을 통과시킨다든지 하늘을 난다든지 마술사들은 이론적으로 도저히 불가능한 현실을 보여준다. 대표적인 마술 중 하나로 꼽히는 관통 마술은 시연 즉시 사람들의 시선을 단박에 사로잡는다. 동전과 지폐를 뚫는 단순한 마술에서 어항에 손을 집어넣어 투과시키는 마술까지 관통 마술은 큰 인기를 끌었는데 이 중 최고로 꼽히는 것은 역시 사람의 몸을 관통시키는 마술이다. 보통은 박스에 사람이 들어가고 그 위를 칼로 관통시키는 마술이 대부분이지만 마술사 사이먼 드레이크는 박스 안에 들어가지 않았다. 몸을 가리는 아무런 장치를 하지 않고 무대 위에 선 채로 그대로 긴 칼들을 자기 몸에 직접 그리고 천천히 찔러 넣는다. 그의 몸을 관통한 여러 개의 긴 칼들은 그가 움직일 때마다 자연스럽게 따라 움직여 사람들을 놀라게 했다. 얇은 칼로는 만족하지 못한 마술사도 있다. 멜린다 섹스라는 여성 마술사로 좀 더 과감한 시도를 했다. 그녀는 커다란 드릴을 이용해 자신의 몸을 뚫게 한다. 그녀의 몸은 드릴에 관통당한 채 공중에서 상하 좌우로 흔들리는데 그 다음 그녀는 관통한 두리를 몸에서 사라지게 한 후 태연하게 미소를 보낸다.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진 건지 관객들은 어리둥절해할 뿐이다. 공중부양 마술로 크리스 엔젤이 유명하지만 먼저 명성을 떨쳤던 데이빗 블레인이 있다. 그는 바로 앞에서 구경하는 시민 앞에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자신의 몸을 띄운다. 거리 마술의 대단한 점은 제대로 도구가 갖춰지지 않은 채 삼백육십 도 뚫려있는 공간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인데 데이빗 블레인과 크리스 엔젤은 이 때문에 높은 평가를 받는다.
Else to distract your attention, so I hold it like this, put it back in that little spot, and it disappears.
물건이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마술도 인기가 높지만 사람이 사라지는 마술이 더 큰 인기를 얻는다. 마술계의 젠틀맨으로 불리는 랜스 버튼은 라스베거스에서 대활약을 했던 대표적인 마술사로 천구백구십칠 년에 그가 했던 사라지는 마술은 세계 오십 대 마술 중 하나로 꼽힐 만큼 유명하다. 안이 보이는 박스 안에서 미녀가 망토를 두르고 서 있다. 그리고 랜스 버튼이 그 망토 안으로 들어가는데 미녀가 망토를 펼치자 놀랍게도 랜스 버튼이 사라지고 없다. 투명한 박스를 빙빙 돌리며 자세히 보여주지만 안에는 미녀 한 사람밖에 없다. 사람들이 의아해하고 있을 때 랜스 버튼은 무대 위에 달린 샹들리에 위에서 나타난다.
Two pieces.
마술의 기초로 불리는 로프 마술도 이 남자들이 하면 다르다. 펜과 텔러는 이 로프 마술을 살아있는 뱀에게 적용시킨다. 피가 뚝뚝 떨어지는 뱀의 잘려진 부위를 관중석으로 던지며 관객을 놀래킨 후 또다시 그것을 연결해 살아있는 뱀으로 만든다. 꼭 기이하고 충격적인 마술만 인기가 있었던 것은 아니다. 영국 코미디 마술계의 전설적인 인물로 꼽히는 토미 쿠퍼는 독특한 외모와 어눌한 마술 연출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은 마술사다. 이 사람의 트레이드 마크 마술은 바로 늘어나는 병이다. 통 속에서 계속 생겨나는 병이라는 다소 귀여운 마술로 실수를 하는 듯한 그의 어색한 손놀림마저 연출의 일부인 양 관객의 사랑을 받았다. 현재 가장 사랑받는 최고의 마술사는 데이빗 커퍼필드다.
그의 마술은 마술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조차 감탄할 정도로 뛰어나다. 자유의 여신상, 만리장성 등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구조물을 이용해 마술을 펼치는 이 놀라운 남자는 천구백구십 년에는 나이아가라 폭포를 탈출해 사람들을 놀래킨 바 있다. 나이아가라 폭포 앞에 내린 그는
I hope you like the water because
손발을 철사슬로 꽁꽁 묶인 채 관 속에 묶이고 관 아래는 뜨거운 불이 붙여진 채 세상에서 가장 높은 폭포의 낙하 지점 바로 앞에 버려진다. 탈출하기엔 촉박한 시간, 관 아래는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고 카퍼필드는 마침내 폭포 아래로 추락하고 만다. 하얗게 일어나는 물거품 사이로 완전히 사라진 데이빗 카퍼필드. 그러나 잠시 후 기적적인 일이 벌어진다. 유유히 폭포 위로 올라오는 데이빗 카퍼필드. 그렇다. 이것은 세계 최고의 마술사인 그만이 할 수 있는 마술이다. 최고의 마술사들은 과학적 원리를 넘어 믿기 힘든 기적을 만들어낸다. 끊임없이 새로운 마술을 창조해내는 마술사들이 있는 한 마술의 세계에 한계란 없다. 유쾌하고 즐거운 마술이 사고로 인해 가장 끔찍한 사건으로 변하는 것은 한순간이다.
thirty-seven-year-old magician.
이천십일 년 콜롬비아 푸투마요주의 모코아 시립학교에서 한 마술사가 학생들을 상대로 집단 최면 마술을 시연한다. 잠들라는 마술사의 말에 따라 학생들은 하나둘 잠들게 되고, 그러나 문제는 정작 최면이 성공한 뒤에 벌어졌다. 잠에서 깨어나라는 마술사의 주문에도 학생들이 깨어나지 않은 것이다. 이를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고 학교 측은 최면에 빠져 몸을 주체하지 못하는 학생들을 황급히 병원으로 옮겨야 했다.
Han pedido que se hospital a decenas de jóvenes que Poco a poco los adolescentes regresan a la
입원 치료를 받은 후 학생들은 가까스로 정신을 되찾았지만 집단 최면을 풀지 못한 마술사는 경찰에 체포됐다.
To that shocking story. An arrest warrant has been issued for something horrible.
이천십이 년에는 더 끔찍한 사건이 있었다. 도미니카 공화국의 한 티비 프로그램에 미국 캘리포니아 출신의 유명 마술사 웨인 하우친이 출연한다. 그런데 방송 녹화 도중 객원 진행자가 갑자기 휘발성 액체를 하우친의 머리에 뿌린다. 그리고 하우친의 머리에 불이 활활 타오르는 대형 사고가 벌어진다. 사고 영상에는 하우친과 다른 출연자들이 몇 초 동안 불을 끄는 모습도 찍혀져 있지만 결국 방송은 될 수 없었고 영상만이 인터넷에 게재됐다. 다행히 하우친은 순조롭게 회복 중이며 의료진은 이 화상이 상처를 남기지 않을 것으로 낙관했지만 도대체 왜 이 사고가 벌어졌는지에 대해서는 밝혀지지 않았다. 돌발 상황으로 인한 사고가 아닌 마술 시연과 동시에 항상 사고를 준비해야 하는 위험한 마술이 있다. 바로 총알잡기라는 마술인데 총을 직접 마술사에게 발사해서 입 또는 손등으로 잡는 마술이다. 기록에 남아있는 총알잡기 마술을 하다 죽은 마술사만 열 명 이상이라고 하니 실제로 이 마술로 인해 죽은 마술사는 더 많을 것이라고 한다. 저돌적인 마술사로 불렸던 해리 후디니조차 총알잡기 마술을 두려워했다고 한다. 위험한 만큼 많은 관심을 받았던 총알잡기 마술은 많은 마술사들에 의해서 시연됐는데 천구백오십 년대 호주의 마술사 마우리스 루클린은 총알잡기를 하다 어깨에 총알이 박히게 된다. 하지만 여기서 그치지 않고 쇠사슬로 된 갑옷을 입고 재시도를 하는데 이번엔 그의 두피에 총알이 박히는 사고가 발생하면서 그는 자신의 마술 목록에서 총알잡기를 영원히 제거하게 된다. 독일의 랄프 비알라는 치아로 총알을 잡는 것을 시도한다. 그리고 발사되는 총. 그는 아홉 차례 이상 죽을 뻔한 고비를 넘겨야 했다. 최근에 와서는 펜과 텔러나 데이비드 블레인과 같은 마술사들이 좀 더 발달된 마술의 세계를 보여주며 안정적인 총알잡기를 보여주기도 했다. 최고의 마술쇼를 보여주기 위해 마술사들은 때때로 목숨까지 걸어야 하는 위험도 마다하지 않는 것이다.
신이 아닌 인간은 한계에 부딪히지만 마술의 세계에서는 한계란 없다. 상상하는 만큼 나아갈 수 있다. 어릴 적 꿈꿨던 모든 것들이 마술의 세계에서는 평범하게 이루어진다. 상상 그 이상의 세계, 그것이 바로 마술이 보여주는 꿈이다.